여전히 새엄만 자기 자식만 챙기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부모님 집에 안 계시니?
엄마!
어? 어머, 이 시간에 왜?
선아 지금 집에 있죠?
아, 지금 정신병원에 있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실례했습니다.
아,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선아야! 선아 어딨니? 선아야! 선아야!
경찰과 함께 찾아온 선생님. 며칠 만에 보는 선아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새엄마의 학대를 어떻게 알고 왔을까요?
야, 넌 밥맛 떨어지게 거기 왜 서 있어?
너 언니한테 왜 그래? 선아, 이리 와.
아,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넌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엄마, 저도 밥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배가 고파요.
아이씨.
너 이거나 치워. 소희야!
세상에, 선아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친딸에게만 고기를 주고 선아는 손도 못 대게 합니다. 삼겹살 냄새 옆에서 얼마나 먹고 싶었을까요? 눈치를 보며 간신히 한 점 입에 넣으려는 선아. 그런데
이게 아직도 버릇을 못 고쳤지, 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조마신을 당했는데. 이리 와. 어? 일로 오라고. 어? 엄마, 야. 엄마 잘못했어요. 너 아직 정신 못 차렸지? 어? 일로 오라고. 일로 와.
밥을 굶기는 것도 모자라 선아를 구박하고 때리는 새엄마. 지난 십 년간 선아는 이렇게 학대받아왔던 것입니다. 아무도 선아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상황. 열일곱 살 선아. 이렇게 새엄마에게 흠씬 맞은 날이면 선아에게는 사무치게 그리운 사람이 있습니다. 어릴 때 돌아가신 친엄마인데요.
엄마, 엄마 왜 그렇게 빨리 죽었어? 엄마 있었으면 나도 이쁜 옷 입고 고기도 먹고.
집에서 제대로 된 밥을 먹을 수 없었던 선아.
영양실조로 탈모가 올 정도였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학대, 서서히 정신마저 피폐해져가는 선아.
엄마 보고 싶다. 배고파.
선아에게 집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한창 자랄 나이인 선아에게 가장 힘든 건 모진 매질보다 배고픔이었습니다. 결국 배고픔을 참지 못한 선아가 부엌으로 나왔는데요. 선아가 먹을까봐 음식을 치워버린 새엄마. 그나마 찾은 건 단백질 보충제 같은데요. 이거라도 배불리 먹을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정말 너무하는군요. 선한 강제로 굶기면서 지금 두 사람 살 빼는 운동하는 겁니까?
아, 힘들어. 엄마, 나 배고파. 피자 시켜주면 안 돼?
운동하고 바로 뭘 먹어. 단백질 파우더 타 먹어.
단백질 보충제라면. 아이고, 선아가 감쪽같이 되돌려 놨어야 할 텐데요.
엄마, 없어. 단백질 파우더 어딨어?
아, 식탁 위에 있잖아.
없다니까.
이것 봐라.
이거 큰일 났습니다.
비켜. 비키라고.
먹은 걸 들키면 더 난리가 날 텐데요.
하, 이게 진짜. 그래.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어? 먹어. 실컷 먹어. 어?
동냥은 못 줄망정 쪽박은 깨지 말라고 했는데 세상에 먹을 것 같고 어른이 할 짓입니까 이게.
평소 계모는 전체의 자식인 양을 그야말로 밥으로 다뤄왔습니다. 집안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때리는 건 기본이고 밥을 제때 챙겨주지 않았습니다. 설사 밥을 주더라도 자신의 친자식들에게 주는 제대로 된 밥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창 클 나이의 양은 늘 배가 고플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때리고 밥을 굶기는 것이 다양한 학대 방법 중에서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모는 상상하지 못할 방법으로 양을 계속 학대해왔던 것이죠.
선생님은 선아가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선생님. 어, 좋은 아침.
그, 선생님, 근데요.
아, 왜 무슨 일 있니?
선아, 최선아 말이에요.
어.
저랑 같은 동네 살잖아요. 근데 걔가 좀 이상해요.
아니, 선아를 봤어? 나 선아 병원에 입원했다고 들었는데.
뜻밖의 소식에 의아해진 선생님. 혹시 이번엔 선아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날 저녁. 여전히 새엄만 자기 자식만 챙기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부모님 집에 안 계시니?
엄마!
어? 어머, 이 시간에 왜?
선아 지금 집에 있죠?
아, 지금 정신병원에 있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실례했습니다.
아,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선아야! 선아 어딨니? 선아야! 선아야!
경찰과 함께 찾아온 선생님. 며칠 만에 보는 선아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새엄마의 학대를 어떻게 알고 왔을까요?
그 집 분리수거는 맨날 선아가 하거든요. 근데
우연히 친구 눈에 띈 선아.
선아야, 너 왜 학교 안 나왔어? 아! 괜찮아?
선아 상태를 전해들은 선생님은 학대를 확신했습니다. 선생님의 신고로 찾아온 경찰에게 선아의 부모는 또 자해 동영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머리카락도 스스로 잘랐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선아가 이렇게 자해를 하고 학대받았다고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죠.
아, 네, 그렇다니까요. 선배님.
선아는 또 거짓말쟁이로 몰리고 마는 걸까요? 아니면 이번에야말로 구출될 수 있을까요? 경찰이 찾아온 영상이 제발 선아에게 유리한 증거여야 할 텐데요.
아니, 그럼 이건 뭡니까?
뭔데요?
집안에 설치되어 있던 다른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네?
경찰이 찾아온 영상. 놀랍게도 그 속엔 새엄마가 선아를 폭행하고 학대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보, 나 아니야. 아니야.
상상도 못한 장면에 아빠 역시 당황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신이 어떻게...
선아야.
나 거짓말 안 했어요. 나 거짓말 안 했다고요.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던 선아의 말이 진실로 밝혀졌습니다. 선아의 새엄마 혜진은 집안 곳곳에 방범용 씨씨티비를 설치해놓고 선아를 감시했습니다. 거기엔 그동안 자신이 선아를 학대하는 모습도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들은 빼놓은 채 선아에게 자해하는 행동을 시킨 뒤 그 영상만 모아 선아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어왔던 것이죠.
야, 머리 하나도 네가 못 잘라? 일로 와.
선아의 머리카락 역시 그렇게 새엄마가 자른 것이었습니다.
경찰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계모의 학대 방법은 경찰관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계모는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자신이 낳은 아이들만 데리고 외식을 하거나 여행을 갈 때면 휴대폰을 통해 씨씨티비를 보고 집안에 남겨진 양을 일거수일투족 감시하였다고 합니다. 계모는 이러한 방식으로 양이 장시간 집을 비우거나 청소를 하지 않을 때면 그때마다 전화를 해서 욕을 하고 협박하는 학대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학대 사실이 드러나면서 새엄마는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네가 그러고도 엄마야!
나! 나 제 엄마 아니야. 내 딸은 소희밖에 없는데?
잠시만요. 자, 가시죠.
지금 누가 누구를 탓하는 겁니까? 학대를 한 새엄마도 나쁘지만 선아를 방치한 아빠도 가해자 아닙니까?
선아야, 아빠 다 잘못했어. 아빠 용서해 줄 수 있지? 어? 선아야.
재판에서 새엄마는 동종 전과가 없고 또 다른 미성년 자식이 있다는 점이 참작돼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선아는 새엄마를 떠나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겪었던 힘든 시간을 잊고 선아의 인생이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